18일차 출력입니다. 자, 출력 프린터는 여러분들이 인터넷 들어가셔가지고 삼성 프린터 좀 아무거나 하나 A3 되는 거 골라서 여러분들이 드라이브 설치하시면 캐드에서 자동으로 들어와지니까 우리가 그거 갖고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드라이브 설치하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저희가 16일차 강의를 띄워놓고 지금 단면도 40분의 1로 insert 했을 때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는 50배 들어와서 지금 저희가 다 바꿔놓은 상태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작업을 하셨고 이제 출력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는데요. 자, 출력은 프린터 누르시면 되고 아니면 PL 누르셔도 되겠죠. 자, 그럼 이게 들어와 있을 거고 여러분들 기종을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 요거를 닫으면 닫히고요. 옆에 이거 누르면 이렇게 열리는 거 여러분 확인하시면서 여기 보면 프린터 기종 설치하는 게 있어요. 이거 눌러가지고 저희는 설치한 삼성 거를 선택해 줄 거예요. 자, 이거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기종 선택했으면 A3 선택하셔야겠죠. A3. 자, A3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윈도우 창을 눌러서 윈도우 선택하신 다음에 자, 바깥이 아니고요. 이 안쪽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안쪽 선택해서 여기 안쪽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선택한 영역이 정 가운데 센터에 들어와라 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요거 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게 서 있죠. 내 종이가 지금 길쭉하다면 내 그림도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누워 있어야 될 거예요. 자, 그리시고 여기 축척 보시면 지금 39.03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해제하셔서 우리 40이잖아요. 40이라고 입력하시면 다시 40분의 1로 출력이 되십니다. 자, 미리 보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지금 정확히 들어오긴 들어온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칼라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펜 두께하고 블랙으로 나와야 하니까 그것도 조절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펜 두께는 여기가 아니고요. 이쪽에 가셔서 Plot Style 테이블을 눌러주시면 모노톤 선택하시면 전부 다 블랙으로 나올 거예요. 제가 설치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펜 두께는 상관없이 그냥 다 블랙으로만 나왔어요. 그럼 우리가 요구 조건에서 주어진 펜 두께대로 얘를 조절하려면 옆에 있는 에디터로 들어가셔야 돼요. 자, 들어가셔서 지금 빨간색도 블랙으로 나온다. 지금 노란색도 블랙으로 나와라. 이렇게 다 지금 설정이 돼 있는 거고, 선택해서 얘는 펜 두께가 얼마? 0.15.
얘는 펜 두께가 0.4, 얘는 펜 두께가 0.3에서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이렇게 골라와 주셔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눌러서 여기도 0.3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지금 어디까지? 얘는 0.1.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까만색이 흰색이에요. 그래서 이 까만색을 눌러서 0.3 또는 0.25 여러분 눌러주셔서 저장하시고 나가신 다음에 다시 한번 미리 보기 하시면 이런 식으로 펜 두께가 조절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해치랑 노란색이 정확하게 지금 펜 두께가 조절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상태로 선택하셔서 OK 누르시면 출력이 쫙 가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리고 얘를 한번 세팅해 놓으시면 입면도 여러분들이 출력할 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자, 입면도 똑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자, 다시 윈도우 창으로 입면도로 가셔서 여기 선택하시고 드래그해서 여기 선택하신 다음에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어때요? 50이라고 해주셔야겠죠. 50. 50배니까. 그런 다음에 미리 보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들어간 게 보이시고 펜 두께도 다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중앙에 들어갔는지 육안으로 확인하신 다음에 OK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출력이 끝난 거고, 출력이 다 되시면 그 상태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4시간 10분 동안에 요거 출력해서 내시는 거고요. 자, 지금은 시험이 4시간 10분이라 여러분들이 두 가지만 출력해서 내라라고 조건에 주어졌기 때문에 그거 하시면 되고요. 제가 예상에는 2021년도에는 좀 시간이 더 많이 해서 표제란도 작도할 수 있고 다른 것도 또 작도를 시킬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에선 제가 예상 문제로 한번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